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 같은 경우는요, 이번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제 M의 검을 사면은 이제 M의 방패라고 새롭게 출시했거든요. 이제 M의 방패가 생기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M의 검을 사시면은 이런 식으로 방패가 생깁니다. 이 방패는 한 대 맞으면 바로 부셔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대 맞으면 바로 부셔집니다. 그리고 쿨 타임 30초가 지나면은 다시 재생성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전에도 이런 비슷한 아이템 하나 했었거든요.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 void 갑옷인데요. 이 void 갑옷을 이런 식으로 맞으면은 이렇게 데미지를 한번 흡수해주거든요. 데미지 한번 막아주는데 이게 방패가 있는 게 똑같죠. 그냥 재탕 아이템입니다. 닉스랑 이 재탕 아이템으로 한번 스쿼드에 가서 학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저번 영상 키트 당첨자는 마롱이 님입니다. 당첨 축하드립니다. 가지고 싶은 키트는 바바리안이라고 하네요. 바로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급 완료. 잘 쓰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정보를 누르신 다음 후드 그룹을 가입해주시고 댓글에 원하는 키트와 닉네임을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 한 명에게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구독자 3만 명을 달성 시 공포게임 플러스 키트 20개 또는 배틀패스 10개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이번 컨셉이 일단 에메랄드 방패인 만큼 일단 최대한 빠르게 에메갈을 맞춰주는 게 저희 목적이겠죠. 가능한 에메랄드 많이 모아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잡아주고. 야, 친구야, 일로 와봐. 오, 잠깐만. 야, 불칸 좀. 아, 이거 양쪽에서 난리야. 양각이다, 양각. 오케이, 가. 오케이, 안녕, 친구. 바로 스킬 써주면서. 요, 잠깐만. 잡아, 잡아. 안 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나이스 컷. 야, 피 없다. 빠져야겠다, 한번. 오, 야, 야, 깜짝이야. <laughs> 오케이. 잠깐만, 한나 좀 위험한데. 이 한나 방검이야, 진짜. 계속 쓰면서 지금이죠? 오, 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laughs> 이게 덤벼, 친구. 어디가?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애들이 너무 힘없이 날아갔는데? 호호.
이게 뭐야 이거. 절대 안 되지. <laughs> 애검을 사고. 야, 근데 멋있다 이거 방패 들고 있는 거. 아니 지금 <laughs> 본방도 맞네 비야? 10분도 안 됐는데. 야, 이거 포지만 없었으면 바로 지금 스폰 킬하고 있을 텐데. 안녕 한나야. 안녕. 10분 9분 애검을 처음 보지. <laughs> 오, 뭐야. 야, 이거 1인칭 이거 방패 드는 모습 멋있는데? 그렇지. 나이스. 집까지 이제 애가 마셔야겠다. 아니 왜 주원이 왜 스폰 킬하고 있음? 이렇게 스킬 써주고. 와, 확실히 잘 녹는다 닉스가. 잘 가시고. 또 쓰면서 안 되지. 예, 가. 내 도망간다 친구들. 어디야, 어딜 도망가려고? 야, 근데 방패가 딱히 쓸모 없는 것 같기도 하다. 솔직히 방패가 있다 없다 별 차이를 모르겠다. 왜 이렇게 많아? 미쳤다. 오케이, 애갑 입어줬습니다 여러분들. 오, 됐다. 방패. 이야, 멋있는데 이거? 아, 뭐야. 오케이, 자 다음 판으로 넘어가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오케이, 자 두 번째 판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오, 이 친구 클러치할 줄 알아. 하시면 안 되죠. 야, M이 6개나 있어 이 친구. 미쳤다. <laughs> 뭐 어딨어? 뭐 핵이야 쟤? 뭐야, 없어졌는데? 와! 야, 한!
Later.
아우 진짜. 아, 한단 에바지. 나 스킬 쓰고 오케이, 잡아주고. <laughs> 도망가자 이제. 야, 속공 맞췄어 쟤. 야, 뭐야. 나이스. <laughs> 뭐야. 야, 친구 일로 와봐. 얘 한나 아니야? 아니, 한나밖에 없잖아 노랑팀에. 아 진짜. 야, 한나가 속공까지 들었어? 역겹네요 많이.
안 돼요. 두 대, 세 대. <laughs> 나이스. 안녕 친구. 오케이, 노란팀 3명 다 컷. 이거 한번 샀습니다. 한번 빨간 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애들이 게임을 다 나가가지고 <laughs> 이게 맞나 진짜. 특히 쓰면서 한번 잡아주고. 애들이 두 번 컷인데쇼? 방패를 든 이유가 없는데? 오케이. 한번 데미지 무시해주고. 진짜 그냥 보이드 가보서 이렇게 쓰는 느낌.
멈춰!
아! 업글 중이잖아 친구야. 어리석 그냥. 쫄팀 아까 우리 그렇게 괴롭혔던 쫄팀 잡으러 가봅시다. 안돼. <laughs> 나온나? 오케이. 역시 한국인 스폰키하는 게 제일 재밌지. <laughs>
Later.
지금 오케이, 컷. 이렇게 마지막은 내거. 야, 죽어. 왜 안 죽어? <laughs> 와, 이걸 마지막에 먹다니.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새로 출시된 M의 방패가 나와서 한번 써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딱히 쓸.